안녕하세요. 여러분은 언제 처음으로 인생이란 뭘까 라는 생각을 해보셨나요? 어릴 땐 성공이 전부인 줄 알았고, 청년 땐 사랑이 전부인 줄 알았고, 중년 땐 책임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내가 달려온 길을 돌아보게 됩니다. 그리고 그제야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나이에 비로소 깨닫게 된 인생의 진짜 의미를 여러분과 나눠보려 합니다. 첫 번째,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. 예전엔 늘 멀리 있는 무언가를 쫓았습니다. 좋은 직장, 큰 집, 자식의 성공. 그걸 얻으면 행복할 줄 알았죠. 하지만 얻고 나면 금방 익숙해졌고 행복은 또 다른 목표로 미뤄졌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조용히 커피 한 잔 마시던 어느 오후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이런 평범한 순간이 행복이었구나. 행복은 특별한 게 아니었습니다. 그냥 내가 살아있고 마음 편히 쉴 수 있고 소중한 사람과 웃을 수 있는 순간에 늘 곁에 있었던 거죠. 두 번째, 관계보다 더 소중한 건 없다. 젊었을 땐 성공을 위해 사람을 놓쳤고, 때로는 자존심 때문에 가족에게 차가웠고, 친구와의 연락도 언제 한번 보자라는 말로 미뤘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니 진짜 남는 건 사람뿐이었습니다. 물질은 사라지고 건강도 변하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, 마음을 나눈 기억은 계속 가슴속에 남아있더군요. 그래서 이제는 더 자주 고마워라고 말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사랑해, 괜찮아, 힘내. 이런 말들을 아끼지 않으려고요. 세 번째, 내 자신을 사랑하는 법. 나는 늘 누군가의 엄마, 아빠, 직장인, 자식으로만 살았습니다. 나라는 사람은 그 안에 없었죠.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. 내가 나를 돌보지 않으면 누구도 나를 진심으로 챙겨줄 수 없다는 걸요. 혼자 영화 보러 가는 것, 좋아하는 옷 입고 나서는 것, 조용히 음악 들으며 산책하는 것. 작지만 소중한 순간들 속에서 조금씩 나는 진짜 나를 다시 만나고 있습니다.
네 번째, 내려놓음이 주는 자유. 젊을 때는 가지려고만 했습니다. 지위, 돈, 인정, 사랑. 하지만 가지려 애쓸수록 더 불안했고 더 힘들었습니다. 이제는 조금씩 내려놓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. 남과 나를 비교하는 마음, 과거의 후회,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세상, 그것들을 내려놓으니 마음이 가벼워지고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기 시작하더군요. 내려놓음은 포기가 아니라 비움에서 오는 평화입니다. 다섯 번째, 지금 이 순간이 전부다. 우리는 늘 미래를 생각하며 삽니다. 나중에 언젠가 조금만 더 지나면. 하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내 인생의 진짜 시간이라는 걸요. 내일이 올지 내년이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. 그러니 오늘 웃고, 오늘 고맙다고 말하고, 오늘을 잘 살아야 합니다. 인생은 먼 훗날이 아니라 바로 지금입니다. 이 나이에 비로소 알게 된 것들, 그건 아주 평범하지만 가장 소중한 것들이었습니다. 멀리서 찾던 행복은 내 곁에 있었고, 관계는 돈보다 귀했고, 나 자신도 돌봐야 했고, 내려놓음이 진짜 자유였고, 오늘이 가장 확실한 인생이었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께도 작은 울림이 되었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함께 지혜로운 인생, 따뜻한 이야기를 계속 나눠가요. 감사합니다.